이번 사주도 여성 사주인데 양팔동 사주라서 결코 좋지는 않는데 해설해서 올려봅니다. 갑인년에 태어나서 임신월주, 갑오일주, 갑자시주, 오행으로는 갑이 4개, 하나, 둘, 셋, 4개, 화가 하나, 토가 없어요. 그 다음에 금이 하나, 수가 2개, 합이 8자가 됐는데 48살이니까 지금 대운이 44 정묘대운을 왔는데 그게 운이 좋질 않네요. 이 사람은 운이 좋으려면 화토 금이 와야 운이 좋은데 그동안에 화운 토운으로 왔으니까 지난 세월은 좋았다 그런 거예요. 운이 대체로 무난했다. 앞으로는 이제 목수로 가니까 운이 나쁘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 앞에 사주 올렸던 사주는 경자년에 남편이 가출을 했는데 여기는 경자년에 남편이 암으로 사망했다는 거예요. 그래 신축 경자가 운이 대체로 많이 안 좋은 쪽으로 가는 거예요. 축오 원진에다가 좌우 충월하니까 깨졌다. 또 갑경충 갑경충을 해서 남편하고 나하고 깨졌다 그런 거예요. 이게 남자인데. 그래서 문제가 발생해서 그 암은 대장암, 대장암이 날로 늘어난다고 그래요. 그 서구인들이 대장암을 많이 걸리는데 우리나라도 고기를 좋아해서 갈수록 대장암이 많이 늘어난다 그럽니다. 그래서 대장 내시경을 꼭 해야 되고, 그 토마토가 좋다고 그러는데 그 이탈리아가 그 토마토를 많이 먹는 주식으로 먹어서 그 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대장암이 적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토마토가 과일 중에는 좋다. 맛은 없어도 또 싸요. 과일 중에서 가격이 제일 쌉니다. 맛은 없어도 많이 먹어야 되겠다. 남편이 술을 좋아했는데 대장암이 걸렸다 그래요. 그래서 술 좋아하는 사람이 대장, 이장이 문제가 되고, 이 사람도 목이 4개가 되니까 자기 건강을 살펴야 돼요. 이제 앞으로 운이 내리막이니까. 예, 운이 안 좋게 갑니다. 후반전에. 전반전은 다소 괜찮게 흘러와서 어느 정도 살았는데, 그리고 또 남편하고 해로를 못합니다. 갈등 구조를 가진 사주예요. 남편하고 이혼 내지는 사별하는데 사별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남편 운을 안 받지만 남편이 운이 많이 나쁠 걸로 보고 사주도 안 좋을 걸로 봐요. 일찍 갔으니까. 그래서 갈등 구조를 가졌고, 또 전부 다 양으로만 이루어진 양팔동 사주고 편인격이에요. 편인격은 말을 잘 안 한다, 속을 잘 모른다.
자기 생각을 겉으로 내놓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편인격은 재미가 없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요즘에는 하도 세상이 재밌는 세상이라서 식상이나 상관이 많은 사람들이 좋다고 그러는데 재미가 있거든. 유머 감각이 있고 이 편인격은 유머 감각이 없고 말을 잘 안 해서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부부간에 서로 애정이 있으면은 농담도 잘하고 살대기도 좋아하고 해야지. 부부라는 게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만지고 만지면 하고 싶고 이런 절차로 들어가야지. 이거 만나도 듬듬하고 말도 재미없고 하면 재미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새로운 남자를 만난다 하도 재미없고 또 앞으로 대운을 보니까 남자를 못 만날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남자 문제란 안 만나고 그냥 사는 게 좋겠다. 근데 자기 건강을 살펴라 그래요. 다음 대운에 인신충이 와서 자기 건강이 지금 문제가 돼요. 본인 건강부터 살피고 노후에 내리막인데 운세가 별로 안 좋아서 각별히 자기 건강을 찾아야 된다. 이 화토금이 와야 되는데 다 지났어요. 인자는 목수로 오니까 아니다. 아니다 이거예요. 그래서 경자가 좌우충을 하니까 남편하고 시끄럽고 이별 내지는 이혼 내지는 사별하는 건데 사별로 종지부를 찍은 거예요. 그래서 정말 문제다 그러는데 이거는 또 이 얘기지만은 요 글자는 건강하고 아픈 거하고 관련돼 있어요. 이게 병들병이에요. 병들병. 예, 병들병. 요 한문에서 이가 붙으면 항상 건강하고 관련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암암자. 입이 세 개인데 산처럼 음식을 먹어서 암이 걸렸다 이거예요. 그래서 소식을 해라. 애나 지금이나 소식을 하는 거예요. 적게 먹어라. 많이 먹으면 문제가 있다. 음식은 적게 먹어도 다 살아간다. 이장이 한번 늘어나면은 그걸 채워줘야 되니까 포만감이 생기는 거예요. 적으면 조금 먹어도 채워지니까 배부른 포만감이 있다. 근데 이장이 늘어나면은 그걸 다 채우려면 많이 먹어줘야 돼. 조금 먹으면 배고파. 배부른지를 몰라요. 그래서 소식을 해라. 소식. 예, 소식을 해라. 예, 소식을 해야 암이 안 걸리고 건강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소식을 해라. 편인격은 재미가 없다. 양팔동이라서 사주가 별로다. 여자 매력도 없다. 애교도 없다. 정말로 재미없는 거예요. 여자가 재밌어야 되지. 여자가 부들부들하고 치마 입기 좋아하고 연약해 보여야 남자가 보호 능력이 있지. 당당하고 나무가 큰 나무가 버티고 있으면 누가 옆에 붙냐고요.
예, 안 붙어지. 그 여자는 치마 있는 거를 좋아해야 되고 야들야들한 사람, 목소리도 그렇고 몸매도 그렇고, 근데 그게 또 쉽지는 않지요. 어쩔 수 없는 건데 그 매력이 있는 여자는 못 됩니다. 그래서 남자 만나기 어려울 것 같고 남자 만나도 재미가 없게 하니까 만나기 힘들다. 나이 먹어서 이거는 그냥 살아야 되겠다. 아직은 젊은 여성인데 그냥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마칩니다만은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 화토금이 아니에요. 그래서 운이 별로다. 안타깝게도 남편 사주는 안 봤지만 남편 사주 보면은 본인 사주가 무지하게 나빴을 거예요. 단명한다든가 또 금이 많아서 술을 좋아해서 대장암이 걸린다든가 이런 결과를 났을 걸로 예상을 해봅니다.